대하를 잘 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대하를 잘 깔려면은 일단 대하가 찜이냐 소금구이냐 이건데, 소금구이를 해야지 대하가 잘 까집니다. 먼저 대하 머리는 빠다구이를 해야 되니까 가위질 먼저 해가지고서 사장님한테 드렸겠죠. 그 사장님이 가가지고서 빠다구이 해왔을 테고, 그 사이에 부들부들한 몸통부터 먹어야죠. 몸통부터 먹어야지 머리부터 먹으면은 새우 대하를 맛없게 먹는 방법이죠. 그 깔라면요, 아유, 한 중간쯤에서 손으로 까는 방법, 중간쯤에서 그래서 이쪽 큰 쪽으로 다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깨끗, 깨끗하게 까지죠. 이렇게. 그 다음 반대는요, 반대는 똑같이 이렇게 반반 반반 하는 거죠. 반반 반반 이렇게. 그래서 여기 꼬리까지, 꼬리, 꼬리 이렇게 빼쪽한 꼬리까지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까야죠. 이렇게 어, 다리 이렇게 하면 싹 까 발라지고, 다시요, 손으로 까는 방법. 중간쯤에서 중간쯤에서 놓고 중간쯤에서 잡아서 종이 찢듯이 이렇게 이렇게 찢으면 되죠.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찢어서 내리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반대 반 남은 거 똑같이 살살 찢어서, 항상 찢고 마지막 찢을 때는 뭘 조심? 꼬리, 꼬리 조심. 꼬리 조심해서 이렇게 꼬리까지 깨끗하게 빠지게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이렇게. 또 하나 방법은요, <clears throat> 인간은 도구의, 도구의 동물이니까 젓갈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죠. 젓갈, 젓갈. 젓갈을 하나 가지고서 몸통 속에다가 박아 넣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일자가 될 때까지 이렇게 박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찢어내는 거예요. 찢어내는 거. 돌려낼 수도 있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 이거 젓갈 없을 때는 뭘로 해요? 포크로다가 해도 되죠. 포크로다가. 포크로다가 이렇게. 네. 대개 젓갈로 하는 것보다는 해보면 좀 이렇게 처음에는 좀 어렵지만 손으로 하면 손으로 하는 게 더 쉬워요. 손으로 하는 게. 가운데쯤 잡고 한 번에 한 번에 찢어내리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소금구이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좀 덜 익었으니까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천천히. 버터구이 해온 머리는요. 버터구이 해온 머리는 저번에 한번 얘기했죠. 버터구이 해온 머리는 항상 이렇게 놓고 여기 뿔, 뿔을 잡고 찢어내듯이 이렇게 이렇게 찢어내는 거예요. 뿔을 잡고서, 뿔을 잡고서 네, 밑에 살 한번 살짝 살짝 흩어주는 거야. 살짝 살짝 이렇게 어, 살만 이렇게 똑같이 머리를 잡고 뿔을, 뿔 있는데 머리를 잡고 살짝 찢어. 그래서 똑같이 다리도 살짝, 어? 살만 이렇게 쉽게 깔 수 있습니다. 손이 편하고요. 조금 뭐 손에 좀 저기 하다라면은 젓갈 하나를 이용하든지 포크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